아,
왜 이렇게 늦게 와요?
아니 갑자기 연락 와서 허겁지겁 온 건데 무슨 일이에요?
갈 데가 있어요.
갈 데라니.
빨리요. 빨리 다녀와서 또 장사해야 되잖아. 빨리.
아니 어디?
아, 빨리.
알았어.
자, 안녕하세요.
아, 아니 갑자기 골프복 매장 왜요?
등산은 별로고 유일한 취미가 골프라면서요.
응, 근데요?
골라봐요. 마음에 드는 걸로.
갑자기 왜? 나 집에 골프복 많아요.
네, 많겠죠. 그런데 커플룩은 없을 거 아니야.
커플룩?
나 연애하면 커플룩 입는 거 로망이었거든요.
참, 아 우리 나이가 몇인데 무슨 커플룩이야.
어, 이거 찾았다. 들어가서 입고 나와요. 나도 갈아입고 나올게요. <laughs> 네.
고르셨어요? 네, 이쪽으로 오세요.
아니 저기 아니, 아줌마. 아유 이거.
괜찮은데?
<laughs>
<laughs>
그네.
오. <laughs>
와, 두 분 다 너무 멋지세요. 모델 같아요.
아, <laughs>
오. 어? 생각보다 피지컬이 되는데?
아유 그걸 뭘 이제 알았나? <laughs> 치킨집에만 있긴 아까워 아줌마도.
뭐래?
근데 골프는 칠 줄 알아요?
아니요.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.
골프 칠지도 모르면서 그럼 옷부터 산 거예요?
이제부터 배우면 되지. 뭐가 문제야. 나 레슨해줄 실력은 되는 거죠. <laughs> 응? <laughs>
아. <laughs>
이거 입고 골프장 가면 되겠다.